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에게 권능이 세상을, 죄를, 나의 욕심을 이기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 무릎 꿇게 하는, 순종하게 하는 능력을 가지고 가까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 우리 가정에서부터 우리 이웃, 또 이 지역 넘어 전 세계 땅끝까지 예수가 주시다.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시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시다. 고백하는 증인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일은 절대 할 수 없는 것, 흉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고 했습니다. 성령이 하신 일이 뭐냐? 주여 우리를 새롭게 하소서. 우리를 새롭게 한다. 말씀으로, 기도로, 성령의 능력으로, 감사와 찬양으로. 첫째 날 말씀을 통하여 성령이 오시면 하는 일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증거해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내 안에 있는 죄를 책망해 주시고 나를 말씀으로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일을 한단 말이에요. 말씀으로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지요. 그래서 말씀으로 일을 새롭게 한다. 베드로가 첫째 날 말씀, 예수님이 말씀 전하는 그 배에 타고 있다가 그 말씀을 듣고 나니까 아, 이분이 주시구나, 그리스도시구나 깨달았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했더니 인간의 상식으로는 경험으로는 안 맞잖아요. 그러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믿어지니까 주여 밤새도록 잡은 것이 없지만은 무엇에 의지하여 그 말씀을 믿음으로 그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라 했더니 어떻게 했죠? 고기가 넘쳐서 그물이 찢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고 그것을 통하여 주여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나를 떠났어, 당신은 하나님이십니다, 무릎 꿇게 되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나야, 새롭게 되어야 말씀을 따르고 그 말씀을 통하여 주님을 만나게 된다는 거죠. 둘째 날 그 말씀으로 주님을 만난 사람은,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난 사람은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죄밖에 없다는 걸 알아요. 내가 아무리 내 열심으로 노력해도 죄 짓는 일밖에 하는 게 없어요. 하나님의 일을 대적하는 자밖에 안 돼요, 우리는.
그래서 뭐 하는 거죠? 기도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께 나아가 무릎 꿇는 거예요. 주여, 오늘도 내 욕심, 내 생각, 내 경험, 세상 것 다 내려놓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게 기도잖아요. 맞죠? 그 기도가 뭡니까? 이거 달라 저거 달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것이 기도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기도를 통하여 그 뜻을 기도하는 자를 통해 또 그 뜻을 나타내시고 순종하게 하심으로 그 하나님의 일을 이루게 하신다. 그죠? 그 둘째 날 말씀이죠. 기도하는 사람 누구셨어요? 경건한 자 고넬료를 통해서, 맞죠? 그래서 그 기도를 통하여 우리를, 우리 생각을 바꾸시고, 그죠? 구원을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신다. 맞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이루게 하신다. 그게 기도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로 새롭게 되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셋째 날, 너희 중에 아비 된 자로서 자식에게 뱀을 줄 사람 없지 않느냐? 좋은 거 주지 않느냐? 하물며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뜻을 찾고 두드리고 구하는 자에게 무엇을? 보혜사 성령님을 주지 않겠느냐? 당연히 준다. 성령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신다. 그래서 성령 받아야 된다. 성령이 내 속에 들어오시면 그 보혜사께서 우리 몸을 이제 건물성전, 우상숭배하고 강도의 속을 만드는 이익을 탐하던 도구로 쓰던 건물성전 없애버리시고 이제 다시 이렇게 못하도록 우리 몸속에 성령이 들어오셔서 임재하셔서 우리 몸을 성전 삼다 그랬죠? 그게 새 시대잖아요. 이 신약이잖아요. 그죠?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증거해 주시고 죄를 책망해 주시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을 받으면 내 안에 있는 탐심을 버리고 죄에서 떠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게 됩니다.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시는 거 아니에요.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거듭나야 되는 거예요. 또 그 성령이 우리 속에 들어오시면 가식과 외식, 기복주의, 율법주의, 그 우상숭배에서 떠나게 된다. 그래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가 된다. 더 이상 내가 내가 하지 않아요. 그건 망할 자들, 그건 우상숭배자들이 하는 짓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고백하게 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줄 알고 주님 맞이할 준비하는 거룩한 신부로 살아가게 한단 말이에요. 죄를 미워하되 죽기까지 미워하게 한단 말이에요. 죄에서 떠나게 한단 말이에요. 그게 성령이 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으로 새롭게 되어야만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있다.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교회를 오래 다녀봤자 뭔 일 합니까? 성령을 방해하는 육신의 일, 모여서 우리끼리 우리끼리 하고 세력 과시하고 죄짓는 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루를 예수를 믿어도 성령으로 거듭나야 주님 나라를 보고 주님 일을 하고 주님의 나라를 누리고 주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단 말이죠. 니고데모 안 됐잖아요. 그죠? 율법 이렇게 알아도. 넷째 날 그렇게 성령으로 새롭게 된 자는 생각지 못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다가 만나는 인생의 고난 가운데서, 그런 고난 속에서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 때문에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구원을 나타내는 때임을, 애굽 사람들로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그때임을 알고 오직 어떡하지요? 감사와 찬양으로 새롭게 됩니다. 내가 예수 믿어서 주님이 다 하신 그 고난에 100만 분의 1이라도 참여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영광이잖아요. 그죠? 또 이 고난을 믿음으로 말씀으로 순종해서 이겨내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할 것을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죠? 기도는 결국 그것을 깨닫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그게 어제 말씀. 그 결과 열매가 무엇이었어요? 하나님의 뜻. 빌립보에서 일어난 일이잖아요. 간수장과 그 온 집안이 예수 믿게 만드는 구원의 열매를 맺었지요. 맞지요? 두 번째 어떤 일이 있었어요? 많은 믿는 자들, 또 그 빌립보에 있는 믿는 자들, 열방에 있는 교회들, 고난 중에 있는 그들에게 그 소식을 통해서 빌립보에서 그 구원의 역사 일어난 것을 통해서 위로를 준단 말이에요. 그치는 자가 되지 않고 근심케 하는 자가 아니고 교회를 어렵게 하는 자가 아니고 위로하고 힘을 얻게 하는 열매를 맺는단 말이에요. 또 다른 열매는 뭐였어요? 빌립보에 교회가 생기게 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열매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성령의 열매라. 그래서 열매로 알게 되는 거예요. 감사와 찬양으로 우리가 새롭게 되어야 그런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가 가득해진단 말이죠. 맞지요?
그렇게 말씀으로 새롭게 된 자는, 기도로 새롭게 된 사람은, 성령으로 새롭게 된 사람은, 감사와 찬양으로 그렇게 새롭게 된 사람은, 그렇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은 성도는, 새 생명으로 옷 입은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열매를 맺느냐? 오늘 본문이 우리 주제잖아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성전, 새 성전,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살아있는 삶의 제사 예배로, 예배자로 영적인 예배를 드린다. 그죠? 어떻게 드리느냐? 서로 돌아보아서 사랑과 선행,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격려하고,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그 습관, 자기 욕심, 자기 이주에 빠져서 자기를 사랑하는 그런 습관에 빠지지 아니하고 모이기를 힘써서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더 모인다, 하나 된단 말이에요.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여서 그 성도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을 때에 그들이 한 일이 뭐예요? 복음, 십자가와 부활, 하나님의 큰 일을 외쳤지요. 그래서 몇 명이 모였어요? 3,000명이 그날에 세례받고 교회가 됐단 말이에요. 그게 성령의 열매라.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어요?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통용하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였단 말이에요. 모이기를 힘썼단 말이에요. 집에서 떡을 떼며, 그때 당시에는 이런 큰 건물이 없었어요. 좀 넓은 집에서 모여서 떡을 뗐단 말이에요. 성찬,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몸으로 증거하는 성찬에 참여하고 떡을 떼고, 그 말이거든요. 모여서 같이 그 주님 찬양하려고, 맞지요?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이 칭송을 받았단 말이에요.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맞지요? 그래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 모이기를 힘쓰는 자란 말이에요. 그들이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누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예수님이 주인이시라고 고백한단 말이에요.
오늘 다섯째 날 사도행전 12장의 말씀, 함께 모임으로 새롭게 하소서. 그게 성령의 열매란 말이에요. 그때에 라고 12장 1절이 시작합니다. 그때에, 그때가 언제냐? 성령이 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열방으로 복음이 흩어져 나갈 때에, 그때에 그 복음을 딱 막는 두 장벽이 있었어요. 하나는 9장에서 외적인 장벽, 장애. 세계 선교의 복음의 교부도인 이 다메섹을 딱 쥐고는 그 거기 길목, 병목형의 길목이거든. 사울이 다 잡아 가두고 핍박하려고 했는데 그 사울을 하나님께서 뒤집으셔가지고 회심시켜버리잖아요. 그죠? 그 장벽, 외적 장벽을 끊어버리시죠. 막아 풀어버리시잖아요. 그죠? 길을 열어버리시잖아요. 10장에서 내적인 장애, 유대주의 그 전통과 관습, 전례에 빠져가지고 세계 선교의 걸림돌이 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 지도자 베드로의 눈을 탁 열어서 그 장벽을 제거하십니다. 누구를 통해서? 기도하는 자, 경건한 자 고넬료를 통해서. 그죠? 그렇게 장벽이 딱 제거되니까 베드로가 예루살렘 공에 딱 모이잖아요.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그 한마디로 이방인 선교가 공식적으로 딱 풀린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하는 일이 뭡니까? 바나바를 이방인 지역인 안디옥까지 보내서 안디옥에 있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고 목회하게 했단 말이에요. 또 그 안디옥에 갔던 바나바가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 그 사울, 회심한 바울을 불렀어요. 그 안디옥에서 같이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서 교회가 부흥케 됐단 말이에요. 천하가 크게 흉년 들리라는 그 예언에 따라서 흉년이 왔는데 그 이방인 교회 안디옥 교회에 있던 바울과 바나바를 그 안디옥의 이방인 교회 성도들이 다 마음을 합해서 유대 어려운 예루살렘 교회에 기근 들어서 궁핍함에 빠진 예루살렘 교회를 돕고자 십시일반 다 힘을 모아 전힘을 다해서 부조를, 헌금을 보냈단 말이에요. 그 일을 통해서 이방인 교회들과 예루살렘 교회가, 유대인 교회가 하나가 됐단 말이에요. 하나가. 맞지요? 그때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교회가 부흥할 때 사단이 반대편 역사하잖아요. 항상 그래요. 교회가 말씀으로 부흥하려고 할 때는 항상 반대편에서 이단, 적그리스도가 일을 꾸며요. 항상. 그게 누구죠? 헤롯이요.
헤로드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여버렸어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좋아하잖아요. 믿지 않는 성령 없는 사람들이, 그죠? 그걸 보고는 인기를 얻어가지고 더 인기를 얻으려고 이제는 예루살렘 교회 수장 베드로를 죽이려고 딱 감옥에 가뒀는데 그날이 무교절 기간, 절기기간에 죽이면 안 돼. 그래서 이 무교절이 딱 끝나면 죽이려고 감옥에 딱 착고를 넣어서 딱 가둬놨단 말이에요. 그런 엄청난 핍박이, 환난이 예루살렘 교회에 임한 그때에 말씀으로 새롭게 된 자들, 기도로 새롭게 된 자들, 성령으로 새롭게 된 자들, 감사와 찬양으로 새롭게 된 자들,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새 생명, 새 옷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 성도들 어떻게 합니까? 그 전에는 예수님이 잡혔을 때 어떻게 했죠? 다 도망가서 성령 못 받았어. 내 살겠다고 다 숨어버렸어. 근데 이제는 성령을 받아서 어떻게 됐어요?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이에 교회는 어떻게 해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뭐 했다고요? 기도하더라. 흩어진 게 아니고 모였단 말이에요. 모였다. 함께 모였단 말이에요. 함께 모였다. 함께 모여서 여전히 변함없이 감사하고 찬양하고 기도했단 말이에요. 교회를 위해서, 베드로를 위해서. 그게 성령의 열매란 말이에요. 흩어지지 않아요. 모여요. 핍박하고 더 어렵고 힘들수록 더 기도하고 더 모인단 말이에요. 그게 성령이란 말이에요. 함께 모임으로 주여 우리를 새롭게 하소서. 그게 성령의 일이란 말이에요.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기도하고 모이니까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는데 무려 4명씩 네 떼를 이루어서 지키는데 홀연히 그때 누가 나타나요? 주의 사자 천사가 딱 나타나서는 그 옥중에 빛이 확 빛나면서 베드로 옆구리를 툭툭 칩니다. 일어나라. 그러더니 그 착고가 다 풀려버려. 옥문이 확 열려버려. 근데 그 4명씩 네 떼가 지키고 있는데 놓치면 자기 사형당하거든요. 목숨 걸고 지킬 거 아니면. 그런데도 아무도 몰라. 그냥 걸어 나와. 천사랑 같이. 베드로 자기 놀래가지고 자기 꿈꾸는 줄 알았어. 왜? 교회가 모여서 기도하니까.
다 걸어나서 길거리를 한참 걸어가니까 그때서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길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았다. 베드로만 알았어요? 모여서 기도하는 사람들 믿지도 않았지만 깨닫게 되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맞죠? 그 영광을. 뿐만 아닙니다. 날이 새니까 그 베드로 주위에 또 기다리고 지키던 그들이 놀래가지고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문은 잠겼는데 어디 갔지? 소동이 이런 소동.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잖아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핍박자들에게도, 맞죠? 교회가 모여서 기도하니까, 함께하니까. 뿐만 아니지요. 헤롯이 그를 찾아도 못 찾아. 그 지키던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여 자기 동역자들을, 다시 말해서 뱀의 졸개들을, 사단의 졸개들을 죽인다. 사단의 세력들이 스스로 내분이 일어나 버렸어. 뿐만 아니라 이 헤롯이 어디로 가요? 가이사랴로 내려가 머문다. 왜? 아니, 죽이려고 잡아놨던 수장이 사라졌는데 그건 뭐예요? 안에 첩자가 있다 의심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누가 날 독살할 수 있겠구나. 겁이 나서, 두려워서 저 북쪽 끝에 있는 항구 도시 가이사랴로 딱 도망가 버린다. 더 이상 예루살렘에 없으니까 핍박해요, 못해요? 못해요. 핍박이 그쳤단 말이에요. 뭐 할 때? 교회가 모여서 함께 할 때에, 기도할 때에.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헤롯은 칼도 아니고 창도 아니고 독도 아니고 충에 벌레가 먹어 죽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나라를 방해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신단 말이에요. 뿐만 아니지요. 그 일로 인해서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말씀이 더 흥왕해져서 부흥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언제요? 교회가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예배할 때. 그것이 성령의 역사란 말이에요. 말씀으로 새롭게 된 성도, 기도로 새롭게 된 성도, 성령으로 새롭게 된 성도, 감사와 찬양으로 새롭게 된 성도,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은 성도들은 함께 모임으로 새롭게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고 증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이기를 힘쓰는 거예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서로 돌아보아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나쁜 습관같이 하지 않고 오직 권하여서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더 모이기를 힘쓰는 자가 성령의 열매를 가진 자, 새롭게 된 사람들이다. 우리 신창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이 특별 새벽기도를 통하여서 먼저 말씀으로 새롭게 되시고 기도로 새롭게 되시고 성령으로 새롭게 되시고 감사와 찬양함으로 새롭게 되시고 함께 모임으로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그 역사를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누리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마지막 때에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여서 모이기는 모여도 우리끼리 좋은 모임으로 자신들의 힘을 과시하고 자신들의 세력을 과시하고 자신들의 이익을 탐하는 모임으로 전체주의로 모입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조차도 그런 모임들이 일어나 교회를 혼란케 하고 유익을 끼치지 못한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으로 새롭게 된 자, 기도로 새롭게 된 자, 성령으로 새롭게 된 자, 감사와 찬양으로 새롭게 된 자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여서 우리끼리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기도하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달려가서 위기의 상황 가운데 교회를 살리고 새롭게 하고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고 증거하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 하셨사오니 정신을 차리게 하시고 성령으로 거듭나서 함께 모임으로 새롭게 되어 주의 영광을 증거하고 주의 영광을 찬양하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